네팔로 떠납니다. 곧 전투가 시작됩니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내 말 듣던가 꺼지던가.
5,
힐러 중에 하나
3, 2, 1.
오.
1라운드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이거는 그 클라스님 이거는 그냥 우리 진짜 막 그냥 떨구기용으로 쓰면 되는 거죠? 안 바꿔도 되죠?
네.
이게 웬디 웬디.
초반에 맞추는, 근데 맞출 필요 없겠네요, 저쪽 조합 보니까.
여기 저쪽에 솜브라요?
이거 메이, 메이, 메이.
아, 아이고.
거점 들어가자. 거점 들어가자.
거점에 싸워야 돼요. 거점 정리가 안 돼요, 딜러님들. 얘네 다 그냥 물몸이. 이거 메이 정리 안 되나요? 다
아이고.
네.
파라.
이거 그냥 이속 받고 거점에 싸워도 이겨요, 저희가.
맞아.
님들.
메이 잡았는데 못 나가게, 못 나가게, 못 나가게.
네네네.
아, 우리가 못 나가겠는데?
네, 이거 한번 줘야 돼요.
가라.
그냥 우리 다 앞에. 네, 제가 레킹볼 할게요.
아주 성질을 긁으려 작정했군.
정의는 저절로 실현되지 않아.
사시님 살으셔야 돼요.
네, 저 살았어요.
이쯤이야 별거 아니지.
웨이베 웨이베. 아이고.
아, 이게 뭐야.
이거 너무 밀리는데?
꼼짝 말라.
이거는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아, 나 죽었다.
아,
세대대 좀
위에 윈스턴, 왼쪽 윈스턴. 왼쪽 위에 윈스턴 있어요. 이속 쓸게요, 이속.
GG.
석양.
뭐가 막 하나도 안 좋았어요, 이거.
정신 똑바로 해.
메이 때문에 그런가?
지금 막 진짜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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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1라운드 패배.
아, 내가 안 되네.
다시 싸움판.
그냥 이거 앞라인도 못 녹이고 그냥 피지컬로 싹 빨리는데?
점수 0대 1.
이거는?
임무가 시작돼.
안녕, 친구들. 해결사가 왔어.
뭐야, 되지?
5, 4, 3, 2, 1. 2라운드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화이팅, 화이팅.
이동하시는 걸 추천합니다.
디바 있어요?
그냥 거점에서 싸우면 돼요. 저희가 이겨요.
아까부터 있었어.
불기,
1점이야, 아니, 1점인가, 아니,
아나반피? 아나필?
실언.
아나필 짤?
네, 다 해줘요.
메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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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이 부탁해요.
메르시 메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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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이.
그,
뭐야?
예, 손보라.
오케이.
야타 오고 있어요, 아직.
상대 라인 호그.
누가
저 방금 갈고리 있어도 갈고리 없어요? 라인 나왔다.
네.
라인하고.
갈고리 있어요?
이거 너무 멀어서 안 돼요.
예, 예.
좀 더 와야 돼요.
아유, 너무 멀다.
데자뷰 느껴본 적 있어?
오른쪽 왔어요, 오른쪽.
오케이, 오케이.
아, 이거 너무.
내 마음이야.
때리면 이게.
라인 필.
라인 채웠고. 1벤 1벤. 나이스. 좋습니다. 메이 채웠고.
오케이.
하는 저희가.
오우야.
근데 왼쪽에서 오는 거 같아요.
손가락 조심.
편이네요.
같아요? 정면. 메이 공 쓸 거야, 이제.
솜브라 솜브라 솜브라.
네.
정면으로 오는데 정면. 에이, 나눠졌어 나눠졌어 나눠졌어. 메이커 메이커 메이 잡았어요.
Apagando las luces.
솜브라 컷. 라인 잡아요. 라인 필, 라인 필, 라인 필.
라인 필 라인 필 라인 필 라인 필 라인. 죽기 전에.
거점, 거점.
다시, 다시.
거점 아나랑 호그.
아이고, 아이고. 두 분이서 되나?
메이까지. 아, 이거 한 턴 빼죠?
이거 한시 네, 떴다 다시요.
궁극기가 거의 준비됐습니다.
EMP 카운트 해볼게요.
EMP 없어요.
쓸걸요? 아, 바꿨구나.
예, 전에 썼어요.
어.
상대 호그공 빼고 다 빠졌을 거예요 아마. 가봐요 가보죠 가보죠. 나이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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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메이짤.
메이커.
이거
자, 어디까지 했더라?
오케이, 오케이. 정리까지, 정리까지. 라인 부좋아, 라인 부좋아.
딱 붙였어. 네? 나 붙였어?
오케이.
시간 딱 맞췄어.
2라운드 승리.
你好. 안녕하시죠?
잠깐만 아프면 돼.
안녕하세요.
점수 1대 1.
여기는 돌진하죠.
네.
돌진에 파라?
이곳에는 한참이나 돌아오지 않았소.
아니면
과연 형제 자매들이 나를 반길지.
이거 그러면은 힐러들도 아나야타 말고 아나 아니 그 모이라 그걸로 해주세요.
와, 이거. 까지 여기. 하나만요.
모이라 루시우가 좋긴 해요.
모이라요? 모이라 루시우.
예, 예.
네, 모이라 할 줄 알아요. 좋아할까요?
일로 갑시다.
이거 그냥 확 밀어버리면 돼요. 정면으로 와요, 정면.
이거 불러주세요. 정면, 정면, 정면.
2층으로 가면 뛰는 각이 너무 쉬우니까 정면 밀.
네.
이번엔 아나 먼저 볼게, 아나 먼저.
정면 밀고. 자, 윈스턴 뛰면은 맞춰 뛰면 돼요. 정면이에요, 쟤네. 얘네 다 정면.
여기 호그 자리야.
하나 있어요.
치료 좀 부탁해.
어디 있어요?
힐 켜줘요.
거점 쪽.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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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고!
빼고.
아, 뭐야.
포커싱 불러줘요.
예, 포커싱이 안 됐어요.
인터뷰 해본 적 있어?
근데 아예 삥 돌아왔나?
다시 싸워볼까?
우리 저렇게 오는 거 어떻게 알았지?
아니, 거점에 있었는데, 그냥?
네, 그냥 거점 왔어요.
저기 정면으로 왔어요, 그냥 정면으로.
정면으로 오면은 보여요.
저쪽 근데 메이 조합이라서 거점 싸움하기 편할걸요, 둘이.
예, 거점 싸움 이거 엄청 불리한데, 이러면.
모이라 뒤에 가야겠다.
예.
아, 아나 먼저 봐야 되네.
하나, 예, 하나 빠져있는 애 보고 가야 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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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이라 안 왔어요. 위에 리퍼.
누구 먼저 볼까? 봐야 되는데, 이제.
이거, 리퍼.
가야 돼요, 가야 돼요.
까비.
메이필, 메이필, 메이필.
내 잠깐 나가 있어. 자,
할만해요, 이거. 아, 이거 탱저 바꾸자.
어! 저리 가!
그냥 힘싸움 하는 게 나을 듯.
와, 여기까지 쫓아가.
다시 싸워볼까?
정의는 저절로 실현되지 않아.
자리하세요.
이거 정면 가면 안 돼요? 그리고 한 번에 가야 돼, 메이 때문에.
위로 가, 위로 가.
좀 모이시고. 오케이, 가요.
왜, 우리.
우리 나눠주는데, 근데 아직?
아, 우리 왼쪽에 있는데? 우리 갈렸는데?
정면, 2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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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5. 이거 메이, 애들 다 정면에 있으니까 정면으로 가면 안 돼요, 메이 때문에.
2층, 2층, 2층.
이제 괜찮을 거야.
따줘, 저 내려가요.
리퍼 궁 있을 텐데?
어. 아, 이러면
아, 뒤에서.
수고들 하셨습니다.
졌다.
오케이.
아, 이거,
끝났다.
다시 싸움판으로.
아깝다. 너무, 조합이 너무 굴렀다. 조합이 너무 늦게 가지고.
최고의 플레이.
뭐지?
죽어.